안녕하세요. LH 청약센터입니다. 오늘 영상은 인천 지역 거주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영구임대주택 예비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총 306세대를 모집하며 월 임대료는 가장 저렴한 곳 기준 월 5만원대입니다. 정말 저렴하죠? 인천 부평, 남동, 그리고 옹진 백령도까지 세 곳에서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이 다르고 제일 빠른 곳이 2월 10일부터입니다. 오늘 영상 자세히 보시고 놓치지 마세요. 인천 지역에서 쉽게 공고가 나오지 않으니 끝까지 보시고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정보를 많은 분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디서 모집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천 삼산 1단지입니다. 인천 부평구 평청로 447번지입니다. 1991년에 지어진 단지로 2017년에 증축동도 만들어졌습니다. 모집 호수는 220세대이고 11평형으로 26.37제곱미터형이 200호, 26.84형이 20호입니다. 26.84형은 고령자 장애인 전용입니다. 이곳은 증축동이어서 신규 단지입니다. 두 번째는 인천 만수 7단지입니다. 인천 남동구 단방로 105번지에 있고 1990년에 지어진 단지입니다. 모집 호수는 50세대로 18평형으로 40.32제곱미터입니다. 좀 더 넓은 평형입니다. 세 번째는 옹진 백령입니다. 인천 옹진구 백령면 백령도에 있습니다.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마을 정비형 30호, 공공실버형 6호입니다. 둘 다 11평형으로 26제곱미터입니다. 공공실버형은 원래 고령자 복지주택이었는데 이번부터 일반 영구임대로 바뀌었습니다. 전부 합쳐서 306세대로 기회가 많습니다. 기본 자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인천광역시에 거주하셔야 합니다. 인천 삼산 1과 만수 7은 인천시 전체 거주자 어디든 가능하고 옹진 백령의 경우는 옹진군 거주자만 가능하십니다. 둘째, 성년자여야 합니다. 만 19세 이상이면 됩니다. 셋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본인과 세대 구성원 전원이 집이 없어야 합니다.
넷째, 소득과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소득 기준을 보겠습니다. 1순위와 2순위로 나뉘고 1순위는 5가지입니다. 생계급여나 의료급여 받으시는 분, 위안부 피해자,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국가유공자, 북한 이탈 주민, 장애인 중 소득 70% 이하인 분, 아동복지시설 퇴소자입니다. 2순위는 두 가지입니다. 월평균 소득 50% 이하인 일반 입주자, 장애인 중 소득 100% 이하인 분입니다. 구체적 금액을 알아보겠습니다. 1인 가구 기준 50%는 251만원, 70%는 323만원, 100%는 431만원입니다. 2인 가구 기준은 50% 328만원, 70% 438만원, 100% 602만원입니다. 자산 기준입니다. 인천 삼산1, 만수 7은 총 자산 2억 3,700만원 이하, 자동차 가액은 4,563만원 이하입니다. 옹진 백령도 비슷합니다. 더보기에 공고문에서 자세히 한번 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임대료가 얼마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중요하죠? 임대료는 가군과 나군으로 나누어 있습니다. 가군은 수급자입니다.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위안부 피해자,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이 해당됩니다. 정말 저렴합니다. 나군은 가군이 아닌 일반 입주자에 해당됩니다. 가군보다는 비싸지만 그래도 시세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인천 삼산 1단지는 11평형으로 가군 기준 보증금 274만원, 월 임대료는 54,660원입니다. 월 5만원대 수준입니다. 나군은 보증금 636만원, 월 임대료는 87,890원입니다. 월 8만원대입니다. 인천 삼산 1단지 11평형 26.84제곱미터는 고령자 장애인형입니다. 가군 보증금 260만원, 월 임대료는 51,900원입니다. 나군은 보증금 587만원, 월 임대료는 81,200원입니다. 인천 만수 7단지 18평형은 좀 더 넓습니다. 가군 기준 보증금 420만원, 월 임대료는 83,580원입니다. 나군은 보증금 972만원, 월 임대료는 134,380원입니다.
옹진백령 마을정비형 11평형 26제곱미터는 가군 보증금 267만원, 월 임대료 53,270원입니다. 나군은 보증금 1,258만원, 월 임대료는 12만 1,130원입니다. 옹진백령 공공실버형 11평형은 가군 보증금 267만원, 월 임대료 53,270원이고 나군 보증금 1,283만원, 월 임대료는 13만 4,980원입니다. 가군 대상이면 정말 저렴합니다. 대부분 월 5만원대로 평생 사실 수 있습니다. 신청 일정이 다 달라서 정말 중요합니다. 집중해 주세요. 옹진백령이 가장 빠릅니다. 옹진백령 마을 정비형과 공공실버형은 두 개 다 같은 일정입니다. 신청 기간은 2월 10일 화요일부터 2월 11일 수요일까지 이틀뿐입니다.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고 점심시간 12시부터 1시는 접수가 불가능합니다. 신청 장소는 사무소입니다. 인천 옹진군 백령면 백령로 278번 길 61-2입니다. 예비 입주자 발표는 4월 15일 수요일 오후 4시 이후입니다. 인천 삼산1 만수 7단지는 좀 늦습니다. 신청 기간은 2월 23일 월요일부터 2월 25일 수요일까지 3일입니다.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이고 점심시간 12시부터 1시는 접수가 불가능합니다. 신청 장소는 거주지 관할 행정복지센터이고 주민센터로 가시면 됩니다. 예비 입주자 발표는 4월 29일 수요일 오후 5시 이후입니다. 모두 현장 접수만 가능하고 인터넷이나 모바일 접수는 불가능합니다. 신분증과 도장 챙기시고 서류는 공고일 이후 발급분이어야 합니다. 인천 삼산1 만수 7은 1월 30일 이후 발급분, 옹진 백령은 1월 29일 이후 발급분이어야 합니다. 경쟁 붙으면 배점으로 결정합니다. 인천 삼산1 만수 7단지는 첫째, 인천시 거주기간이 1년 미만 14점, 1년 이상 16점, 3년 이상 18점, 5년 이상 20점, 7년 이상 22점, 10년 이상 26점, 15년 이상 30점입니다. 연속 거주만 인정되고 중간에 끊기면 안 됩니다. 둘째, 신청자 연령입니다. 25점 만점 기준으로 30세 미만은 15점, 30세 이상은 17점, 35세 이상은 19점, 40세 이상은 21점, 50세 이상은 23점, 65세 이상은 25점 만점입니다.
셋째, 세대 구성원입니다. 30점 만점으로 1, 2인 가구는 24점, 3인은 26점, 4인은 28점, 5인 이상은 30점입니다. 넷째, 가점입니다. 15점 만점으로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중 고령자를 부양하시면 7점, 다자녀 3인 이상은 7점, 장애인이면 15점입니다. 옹진 백령의 경우는 다릅니다. 첫째, 옹진군 거주기간이 30점 만점입니다. 1년 미만 22점, 1년 이상 24점, 3년 이상 26점, 5년 이상 28점, 15년 이상 30점입니다. 둘째는 신청자 연령으로 25점 만점, 40세 미만은 19점, 40세 이상은 21점, 50세 이상은 23점, 60세 이상은 25점입니다. 셋째는 세대 구성원으로 30점 만점입니다. 1, 2인 가구는 24점, 3인 가구는 26점, 4인 가구는 28점, 5인 이상은 30점입니다. 넷째는 가점입니다. 고령자 부양 7점, 다자녀 7점, 장애인 15점, 국가유공자 15점입니다. 오래 사셨을수록, 나이가 많으실수록, 가족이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동점이면 연령이 많은 순서로 먼저 선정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주의사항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하나 집중하세요. 첫째, 1세대 1주택 원칙입니다. 한 개 단지에서 한 개 주택 유형만 신청 가능합니다. 중복 신청하면 전부 무효 처리됩니다. 꼭 하나만 선택하세요. 둘째, 예비 입주자입니다. 이번 모집은 예비 입주자 모집입니다. 당첨돼도 바로 입주하지 못합니다. 집이 비면 순서대로 연락을 드리고 몇 개월이 걸릴 수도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인천 삼산1, 만수 7단지는 오래된 단지로 공가 발생이 많지 않을 수 있어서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셋째, 단지 특성을 확인하세요. 인천 삼산 1은 지역 난방입니다. 일부 동은 복도식 구조입니다. 옹진 백령의 경우는 2020년 입주로 새 아파트여서 좋습니다. 하지만 백령도라는 섬에 위치하고 있어서 신청 전에 단지에 꼭 가보셔야 합니다. 현장 여건을 꼭 확인하신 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서류 준비하세요. 주민등록등본, 초본, 가족관계증명서 필요합니다. 소득, 자산 확인을 위해 금융정보 동의서도 필요하고 1순위 분들은 자격 입증 서류 추가로 필요합니다. 수급자 증명서, 한부모 가족 증명서, 장애인 증명서 등입니다.
공고일 이후 발급분에 유효합니다. 작년 서류는 불가능합니다. 핵심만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인천 영구임대주택 306세대를 모집하며 인천 삼산 1에서 220호, 만수 7에서 50호, 옹진 백령에서 36호입니다. 월 임대료는 가군 기준으로 5만원부터 시작합니다. 신청 일정을 꼭 기억하세요. 옹진 백령은 2월 10일부터 11일까지 백령면 사무소입니다. 인천 삼산 1, 만수 7은 2월 23일부터 25일까지 거주지 주민센터입니다. 배점은 거주기간, 나이, 가구원 수로 결정됩니다. 오래 사셨을수록, 나이가 많으실수록, 가족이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중복 신청하면 전부 무효 처리됩니다. 하나만 선택하세요. 예비 입주자라서 입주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기다리셔야 합니다. 단지 현장을 꼭 가서 확인 후에 신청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서류는 공고일 이후 발급분만 유효합니다. LH 공고문 깨알 같은 글씨들 보실 때마다 눈이 침침해서 참 답답하셨죠? 눈이 피로하면 중요한 청약 정보를 놓칠 수도 있고 무엇보다 건강이 나빠지면 좋은 집에 당첨돼도 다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챙겨 먹는 만원대 가성비 아이클리어 루테인을 추천드립니다. 화면 아래 제품 태그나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해 보세요. 몸이 건강해야 복도 따라오는 법입니다. 자격이 되시면 꼭 신청해 보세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세요. 문의는 거주지 행정복지센터나 백령면 사무소로 하시면 됩니다. LH 콜센터 1600-1004에서도 가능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안정적인 주거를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